아까 그 특전 하나 있었죠? 청소가 더 빨리 제거하는 거, 청소 스프레이가 있으면 더 빨리 지워지겠죠? 스프레이 추가합시다. 아이템은 복사합니다. 오, 이거는 나중에 커스텀 할 때 좋겠다. 아이템 스타일이나 포-, 표면 마감을 복사하는, 아, 좋다, 이런 거. 아이템 스타일을 바꾸는 것도 되고요. 엄청 자유로워졌네? 오, 나중에 그 샌드박스로 뭔가 꾸밀 때 엄청 유용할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지금 한번 좀 상점 좀 잠깐 구경해 볼까요? 오, 막 액세서리 같은 것도 뭔가 많이 생겼고요. 엄청 다양해졌다. 야, 얘네들 진짜 작정했구나. 예, 진짜 많이 좋아졌다. 앞으로 또 기대를 해주시고. 방에 팔할 게 보이네. 솔직히 다 팔고 싶거든요. 다 팔 수 있기는 해요. 야, 침대를 팔면 천팔백 원에 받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돈 많이 모아가지고 내 방을 또 꾸미는 그런 재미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선물인가? 아, 장난감 여기 따로 있었구나. 야, 진짜 얘네들 센스 만점이다. 어? 이렇게 또 꾸미라고 이렇게 또 커스텀 그거에 또 지원을 하네요. 네. 많이 허름했는데요. 그 방송 없는 사이에 제가 좀 청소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집이 생각보다 넓더라고. 예. 아주 그 파-, 이게 막 그 벽지 뜯어진 것도 제가 다 뜯어놨고, 여기 얼룩 같은 것도 제가 지금 다 치워놨거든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중간중간에 엄마가 이렇게 그 포스트잇으로 메-, 메모를 다 남겨놨더라고요. 어, 이거를 청소하다가 발견해서 저번에 몰랐는데, 어, 막 이런 식으로 보면은, 어, 뭘 고쳐야 한다면 창고에 공구상자가 있어. 여기도 음, 엄마가 못 버리겠지만 이제 버려도 돼 해가지고 버렸습니다. 예, 쓰레기는 미안. <laughs> 이런 것도 있고요. 어, 뭐 많이 있어요. 예. 냉장고에 피자를 좀 남겨놨어 했는데 다 상해가지고 버렸습니다. 예. 과거와 안녕. 마 베이커 뭐 하나 빠졌겠죠. 예. 아, 엠마 베이커네요. 예. 안녕하세요. 집을 팔고 있는 참인데 먼지 청소부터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요. 심지어 지하실도요. 제가 운영하는 카페 단골이셨던 부동산 중개인분께서 당신 연락처를 추천해 주셨어요. 제 물건 몇 가지를 두고 온 것 같은데 포장된 상자를 찾으시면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제가 시간 내서 찾으러 갈게요. 그럼 사랑스러운 하루 되세요 하고 메일이 왔습니다. 한번 어떤 집인지 볼까요? 음, 되게 레고블럭 같이 생긴 집이네. 기존에 뭔가 카페로 사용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뭔데 뭔가 낙서가 돼 있습니다. 어, 카페였네. 뭐 발자국 있고 뭐 그러네요. 많이 더러운 상태고, 예, 여기도 뭔가 곰팡이들이 쓰여 있습니다. 아, 이 로딩하면 일러스트 바뀐 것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어.
자, 레고 카페로 왔어요. 어, 여기 보시면 스프레이가 있는데 뭐야, 우리 거 아니었어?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스프레이가 생겼거든요. 예, 요걸로 이제 좀 청소가 이렇게 더 간편해졌습니다. 예. 자, 쓰레기를 먼저 정리하도록 하지요. 일단 쓰레기통 먼저 세우고, 일단 먼저 버리고, 꽉 찬 거 먼저 버리고요. 그리고 이제 자차차차차. 어, 뭐야 벌써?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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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정원까지 쓰레기가 지하실까지, 아이고, 지하실까지 있어요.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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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짠. 오케이, 쓰레기는 됐고. 자, 팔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어, 요걸 파네요. 네, 팔고 팔고. 그다음에 의자 두 개 팔고. 그러면은 네, 바깥은 끝났습니다. 네. 지하실이 궁금하네요. 잠시 후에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어, 여기 보니까 우리 지난 시간 보니까 이 쓰레기 밖으로 버리는 게 되게 귀찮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쓰레기통 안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네. 아이고, 여기도 뭐 있어요. 자, 읽기, 청소기. 너무 작아서 손으로 줍지 못하는 쓰레기도 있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청소기랍니다. 깨진 유리더미, 작은 벽돌 조각, 쓰레기 봉투에 담을 수 없는 쓰레기, 쓰레기를 발견하면 청소기 도구를 선택하세요. 어. 자, 이제 청소기를 쓸 수 있습니다. 음. 오, 나뭇잎을 청소기로 먹는군요. 네. 지하실 순간 상상해버렸. <laughs> 무슨 상상을 한 것인 겁니까? 자, 이런 거 다 카페 이제 안 하니까 파는 거겠죠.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자, 다 있죠? 자, 쓰레기통을 끌고 들어갑시다.
아짜. 어, 도전과제 달성했어요. 열심히 일하지 않고 현명하게 일하세요. 누가 뭐야? 누가 쓰레기, 아, 이거, 이거 쓰레기통 안에다 넣어놨다고 해서 도전과제 받았네요. <laughs> 별게 다 있네. 예. 자, 이거는 건들지 말라는 거겠죠. 예. 자, 일단 쓰레기통을 여기다 두고요. 자, 얼룩부터 먼저 치워줍시다. 좋아요. 창문도 요건 이제 지워내겠죠. 음. 이제 카페 안 합니다. 음. 네, 우리 카페 망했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뭐야? <laughs> 누가 핏빛으로 해놨어. 어이, 끔찍해라. 좋아요. 자, 쓰레기를 한번 담아볼까요? 자, 팔 게 좀 많습니다. 스물아홉 개를 팔아야 되는데 일단 웬만한 거는 다 파는 것 같아요. 음. 어, 방금 읽을 수 있었는데 팔아버렸다. <laughs> 어, 메뉴판도 팔고. 자, 돈 되는 건 다 팔아버립시다. 그래야 우리한테 도, 돈이 남거든요. 예. 맥주랑 같이 팔았을 것 같아요. 음, 호프처럼. 예. 포스터가 하나 남아있는데, 어. 아, 야옹스톤스. 어, 무슨 그런 밴드 공연 포스터인 것 같아요. 예. 다 팔았고, 얼룩도 다 지웠습니다. 어, 문득, 문득 든 생각이 있는데, 이게 지금 스프레이 이렇게 칙 뿌리잖아요. 이게 또 물이잖아. 콘센트 혹시 건들면 혹시 뭐 있을까? 어, 그런 거 없네요. 어? 혹시 여기? 돼지코에다가? 어, 뭐야? 절대 집에서 시도하지 마세요. 청소 중에 전기 콘센트에 스프레이를 뿌리세요. 아, <laughs> 야, 이런 게 또, 야, 이런 게 또 도전과제로 있네요. 아, <laughs> 별게 다 있습니다. 어. 아, 이게 물을 여기다 뿌리면 안 된다는 걸 또 이렇게 또 알려주는. <laughs> 야, 어, don't try this at home. 을 알려줬습니다. 네.
음, 여기도 뭔가를 파는데요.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를 파는 거였습니다. 네. 저희 동네는 맥주도 같이 팔고 있는 데가 있긴 해서. 오. 자, 여기도 뭔가를 팝니다. 그냥 모든 흔적을 다 파네요. 네. 휴지도 팔고. 야, 휴지는 좀 남겨놓지. 너무하네. <laughs> 뚫어뻥도 팔아버리네. 이건 좀 너무했다. 너무 짜다. <laughs> 다 됐고. 자, 부엌이 가장 더럽습니다. 여기는 뭐 있는 거 다 팔겠죠? 음. 어, 이건 안 파네요. 네. 자, 세 개 남았는데 카페트랑 일단 청소부터. 아이고, 바퀴벌레 같아. <laughs> 아, 여기 있구나. 네. 됐고, 됐고, 팔고. 자, 슛! 아. 자, 얼룩 제거. 음. 한 번 더 닦아야겠죠? 굳이 이거 칙 안 뿌려도 잘 닦아있는데? <laughs> 어, 이렇게 넓은 데는 필요하겠다. 어. 창문 다섯 개. 좋아요. 넣었으면 삼 점. <laughs> 아, 삼 달러 더 주나요? 음. 좋아요. 좋아요. 자, 이 방도 끝. 자, 실내인데, 어우, 밝아라. 얼룩이 여덟 개가 있어요. 음. 어, 지금 작업을 완료할 수 있지만 우리는 깔끔하게 끝낼 겁니다.
자, 얼룩이 하나가 안 보이는데 일단은 먼저 다 팔고, 이게 보이는 건 다 파는 거겠죠? 네. 하나가 과자가 없는데 과자가 어딨어? 아! 이 미국 애들은 역시 예, 깨끗하지 못해. 예. 나머지는 다 쓰레기통으로. 이건 청소기 돌리고. 자, 여기도 다 했죠? 음. 음. 과자 뽀시라기. 여기는 없습니다. 네. 자, 아까 그 지하실로 가볼까요? 음. 음, 팔기 시뮬레이션. 아이고. 자, 여기도 흔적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공간일지. 자, 얼룩부터. 반지하 <laughs> 창문이죠. 음. 깨끗. 깨끗. 좋아요. 자, 아이템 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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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 됐습니다. 자, 얼룩이 남아있는데, 자, 끝. 안쪽 방에 또 뭔가 있으면, 어이구야, 이게 뭐야. 오랫동안 안 쓴 흔적이 역력하죠. 네. 으아. 제가 봤을 때 이 얼룩 닦은, 닦는 이 특전이 가장 먼저 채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닦는 게 거의 주네, 진짜. 네. 자, 얼룩 다 치웠고 쓰레기 버립시다. 좀 버리기 아까운 것들도 있네요. 네. 됐고. 자, 여기 있는 건 이제 싹 팝니다.
자, 이러면 이제 별 세 개 다 채웠고 끝났죠? 네. 자, Shift Enter. 자, 정말 지그자그 사천사백육십사 원을 받습니다. 둘, 서이 됐습니다. 음.